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리뷰입니다. 관식이는 비록 일찍 떠났지만 이른이 된 애순이의 인생은 지금 가장 아름다운 색으로 물들었습니다. 관식과 애순의 삶이 담긴 시집 폭싹 속았수다를 출판함으로써 시인이 되고 싶다는 꿈을 이뤘고 가슴에 묻어온 반짝반짝한 순간들이 칠십 년짜리 꽃동산이 되어 만개했죠. 애순이의 인생이 힘든 날은 있어도 외로운 날은 없었던 건, 수많은 겨울과 때때로 봄이었던 그 세월이 돌아보니 낙원이었던 건, 애순이가 여전히 꽃잎 같고 여전히 꿈을 꾸며 살 수 있었던 건 관식이의 사랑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었는데요. 좋은 생각에 실린 애순이의 시는 애순이가 관식에게 받은 사랑에 대한 답가였습니다. 애순은 오십 년간 내 인생의 아랫목이 되어준 관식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온 마음이 되어지기에 이제는 당신이 곁에 없어도 곁에 있는 줄 알고 살 수 있다고 했는데요. 그렇게 애순이는 먼저 떠나는 관식이가 마음 편히 눈을 감을 수 있도록 나를 내려두고 훌훌 너울너울 가라고 시에 마음을 담았죠. 애순이가 눈물이 잔뜩 고인 눈으로 환하게 웃으며 관식이를 배웅할 때 안 우신 분들 없으실 것 같아요. 전 진짜 꺼이꺼이 울어서 머리가 다 아플 정도였는데요. 그렇게 관식이는 일생에 각인한 한 사람을 눈에 담고 세상을 떠났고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가족들 생각뿐이던 관식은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선물을 남겼습니다. 자신이 가진 건 농 한 칸이 전부라 몇 년 동안 회색 패딩만 입고 다니던 관식이는 진짜 자신이 가진 게 백이면 이백을 퍼줘서 사람 마음을 찢어지게 만들더라고요. 관식은 금명이가 아르바이트하며 보냈던 그 십만 원들을 단 한 번도 출금하지 않고 그대로 모아두었다가 그 돈을, 그 세월을, 그 사랑을 금명이에게 남겼습니다. 난 못 타봤지만 내 아들은 타보길 바라는 마음에 은명에게는 벤츠를 선물했고요. 또한 관식이는 홀로 남은 애순이를 위해 주방 찬장 높은 곳에 있던 것들을 애순이 손이 닿는 곳으로 옮겨놨으며 꽃핀들을 가득 사두었는데요. 그렇게 애순이는 관식이가 떠났지만 관식이가 남겨둔 사랑을 느끼며 낮에도 달 떠있는 거 아는 듯이 관식과 함께 살 수 있었습니다. 바다처럼 모든 걸 다 퍼주고도 애순이 웃는 통에 한평생 신이 났다던 관식이, 진짜 이런 남자 너무 귀하잖아요. 아마 관식이에게 인생 나침반이 있었다면 그것은 늘 애순이를 가리키고 있었을 거예요. 정말 인생 십팔이 온통 애순이었죠. 금명이, 은명이, 동명이가 생긴 이후에도 항상 일 등은 애순이었어요. 그런데 전 애순이와 관식이의 러브스토리도 정말 좋았지만 그들이 부모로 살았던 세월도 너무 감동적이었는데요. 사실 처음에는 박보검 배우 분량이 실종돼서 좀 아쉽기도 했는데 사막의 관식이를 보면서부터는 뭐 서운함, 아쉬움 이런 거 전혀 못 느끼겠더라고요. 근데 두 관식이 얼굴만 보면 눈물이 나는 그런 후유증을 앓게 됐어요.
애순이와 관식이가 너무나도 훌륭한 부모였다는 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금명이가 외줄타기를 할 때는 바닥에 촘촘한 그물을 깔고 지켜주었고 본인은 그 험한 바다에서 목숨을 내놓고 일을 하면서도 은명이만은 사람 잡는 힘든 일 안 시키고 싶어 그냥 다 퍼주었습니다. 그렇게 자식에게 헌신했고 무자비하게 성실했다는 점에서도 그렇지만 전 자식에게 너무 좋은 부부관계의 본보기를 보여줬다는 점에서 가장 훌륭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배우자에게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좋은 부모가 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해요. 아이들은 보고 자란 대로 행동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관식과 애순은 언제나 항상 서로의 편이 되어주었습니다. 금명이가 애순이에게 가시돋친 말들을 쏟아내면 관식이는 내 여자에게 함부로 대하지 말라고 양금명을 혼냈고, 양은명이 관식이에게 이제 모르면 자식들한테 물어보고 결정하라고 건방을 떨었을 때는 애순이가 은명이를 따끔하게 혼내며 관식이 편을 들었습니다. 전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어떤 순간에도 자식들 앞에서 내 남편, 내 아내 편이 되어주는 거예요. 사실 전 애들 앞에서 부부싸움을 하는 것도 너무 나쁘지만 부부싸움을 한 후 아이 앞에서 상대편 배우자의 욕을 하는 게 진짜 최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부모가 자녀 앞에서 상대 배우자를 공격하고 험담하며 쓰레기로 만들어버리면 자신도 모르게 가스라이팅 당한 아이들은 그 부모를 좋게 생각할 수가 없겠죠. 나아가 두 사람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자신 또한 쓰레기라는 열등감이 무의식에 자리 잡게 될 수도 있고요. 개인적으로 돌아가신 제 아버지가 제 앞에서 엄마 욕을 할 때마다 꼭 네 애미라고 지칭을 했거든요. 아니 자기 아내인데 왜 욕할 때는 네 애미냐고요. 반면 엄마는 제 앞에서 네 아빠 때문에 인생 망쳤다 이런 얘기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저 초등학교 고학년 때까지 제가 아빠의 흠을 알지 못하도록 숨겨줬다고요. 전 부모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올바른 인간관계를 배우게 된다고 봐요. 그래서 관식이와 애순이의 사랑밖에 나 몰라 피가 전 너무 좋더라고요. 아들과 손주 손녀가 다 보는 곳에서 아내를 업어주는 남편이라니 너무 좋잖아요. 또한 관식이는 금명이에게 내 엄마가 얼마나 근사한 사람인지, 얼마나 말도 못하게 아까운 사람인지 알려주었습니다. 양배추 달아요 한마디도 못하던 백일장 장원 출신 문학소녀가 어떻게 동명이를 잃고서 삼 일 만에 일터로 나가게 되었는지, 어떻게 강인한 엄마가 되어갔는지 모두 말해주며 아빠한테는 엄마가 정말 귀한 사람이니까 성가셔하지 말고 답답해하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다정해달라고 부탁했죠. 근데 이게 말이 너무 예쁘잖아요. 네 엄마는 아빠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니까 네가 잘 좀 챙겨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나한테 귀한 사람이니까 귀하게 대해달라니. 이런 아빠 밑에서 컸기 때문에 금명이 마음이 그랜저 삼천 씨씨 크기로 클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한편 시인 육지 대학 셋 중 하나도 못해줘서 속상하던 관식이가 애순이의 시가 실린 좋은 생각을 보고는 애순이처럼 두 손을 가슴에 포개고 나 너무 좋아라고 말할 땐 진짜 가슴이 저릿했는데요. 관식이가 애순이가 쓴 시집 폭싹 속았수다를 봤다면 분명 시집 백 권을 사서 어촌계에 반드시 돌리라고 했을 텐데 말이죠. 한편 금은동이네 횟집이 성공한 후 좀 살만해지자 관식이는 난생 처음 취미라는 걸 갖게 됐습니다. 매일같이 바다에 나가느라 취미 한 번 없이 살던 관식이가, 사실은 차를 좋아하던 관식이가 내가 좋아하는 것은 모두 묻어두고 가족들만을 위해 살다가 김광석의 노래가 좋아 기타를 배우러 다닌다고 하니 그게 또 그렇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관식이는 김광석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치고 싶어서 기타를 배우기 시작했지만 애순이가 울까봐 노래는 영 안 불러줬습니다. 진짜 관식이는 그 어떤 경우에도 애순이 눈에서 눈물 떨어지는 건 볼 수가 없었나 봐요. 애순이가 오개장 닉네임으로 임영웅 팬카페에 가입을 했던 건 임영웅이 나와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불렀기 때문이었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을 추억할 수 있게 해주는 가수를 좋아하는 걸 보니 애순이도 진짜 관식이밖에 모르죠. 마지막으로 공개된 포스터에서는 관식이가 자신의 꿈이었던 라이방 선글라스를 낀 채 시집을 든 애순이를 업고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전 이 포스터가 인생의 겨울을 맞이한 두 사람이 사실은 꿈을 전부 이뤘다는, 그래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 좋았는데요. 폭싹 속았수다를 보면서 저를 포함해 많은 분들이 부모님 생각을 정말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폭싹 속았수다는 진짜 방어처럼 진짜 인생을 담은 인생 드라마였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의 인생도 수만 날이 봄이길 바라며 전 다른 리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